일단 녹화할게 얘들아. 사십사 달러. 사십사 달러면 얼마냐? 오만 원? 야 임마 오만 원 가지고 이... 아 십오만 아무것도 없는데. 어 뭐야 이거 뭐였지 이거 오인 오인 육각이었나? 가보자 가보자. 팀 정하는 거다 얘들아. 잘하는 사람만 알아. 잘하는 사람. 트롤 안돼. 트롤 안돼. 이런 거는 바로 던 던 던 던 던. 흰색이 없다. 그냥 여기 가야지. 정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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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나야? 나야? 나 아니지. 어어. 헤이! 빨리 해! 야! 어? 그렇지 그렇지. 휴 휴 휴 휴. 소멸님 옷게임 이기도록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꼭 이겨드리겠습니다. 딴딴따단 딴딴따단따단. 이게 그거잖아. 그 뭐였지? 메모리 게임이었나? 오 화이팅! 오 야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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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아 천천히 해 천천히. 소멸님 빼고 다 베이컨. 아 그러네? <laughs> 귀엽네. <laughs> 귀여워. 빰빰빰. 뭐야 이거는? 아 이게 그건가? 그 순서 뭐냐 그 기억해가지고 하는 거. 얘들아 응원해줘. 유유유유유. <laughs> 화이팅 해주는 거 봐. <laughs> 맞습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어 고미바님 안녕하세요. 어 뭐야 나야. 뭐야 이거 어떡해? 아 뭐야 개쉽네. 스포 미안해. 딴 딴 딴 딴 딴 딴. 이렇지. 형이야 형이야 형이야. 통과. 가볍게 통과해주면서 바로 바로 파쿠르 깨드릴게임. 턱 턱 턱. 아 얘들아 어차피 얘들 좀 기다려야 되잖아. 화장실 한 번만 더 갔다 올게. 어 형 왔다. 뭐야 끝났네? 몇 명 더 죽었어 얘들아? 형 옷게임 화장실 잘 돼 있어. 어 화장실 좋더라 옷게임. 어 다음 게임 모드. 다음 둥글게 둥글게냐? 아니지. 가자 가자 가자. 어 야 뭐야 미안해. 에이 쏘리 쏘리. 던더던더던 도돈 도돈 도돈. 바로 난 여기를 이럴 줄 알고 그냥 바로 여기. 야 와봐. 올 테면 와봐라. 어때 지리죠? 형 하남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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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들어와. 아 뒤졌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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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한대. 야, 우리 서로 안 때리는구나. 어 서로 때리는 거 아니야? 얘들아 미안하다. 아, 아 때리잖아. 미안해 미안해. 아씨 개 때려요 얘들아. 살려주세요. 아니 얘들아 저격당해 저격. 응? 저격당하자 저격. 하남자가 아니라 이거는 뭐 저격당하니까.
다음 게임이 둥글게 둥글게야 얘들아? 몇, 야, 죽은 사람 있어? 어, 죽은 사람 있나 보다. 얘들아, 구십육 달러면은 그건데 얘들아? 뭐냐, 아, 십만 원? 야, 이렇게 시-, 해서 십만 원밖에 못 줘? 가자 가자. 얘들아 진짜 해줘 얘들아 제발 센스껏 해줘 센스껏. 얘들아 제발 센스껏 알지? 죽으면 리방함 수고. 야, 우리 팀 여기 세 명, 여기 네 명 보이지? 딱 딱 이렇게 가자 가자 가자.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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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바밤 빠밤 빠밤 빰 바라바라밤 빠라바바라바. Hey hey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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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come on. 나가! 그렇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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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는 척 하면서 아, 에, 여기로 가, 여기로. 야! 나오라고! 아니 죽을 거야! 제발! 야! 죽을 거야, 죽을 거야. 살려줘, 살려줘. 아, 이천 원. 아, 죽었어. 아니. 코인 있냐 나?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에이, 모르겠다. 짜잔. 아니 얘들아 센스컷 하라고. 오지 말라고. 아, 뭐하는데. 아, 아 진짜. 부활 hi. 그래 그래, 부활했구나. 소면님 라이벌도 잘하시는데 옷겜도 잘하시네요. 라기에는 부활 한번 쓰긴 했는데 그건 모르겠고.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아, 달고나 보여준다 얘들아. 뒤졌다. 어떻게 해야 돼? 아, 이런 느낌. 아, 쉬운데? 야, 미안. 개떨려. 그냥 이거잖아. 그냥 간단하게 슈. 아, 너무 쉽다. 아, 너무 쉽네 이거. 아, 나. 아, 너무 쉬워서 쓰나 이거. 오! 아, 나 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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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가. 해줘. 유리 제작사가 죽었어 얘들아. 이거 얼마야? <gasps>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와, 너 뭐야? 야, 나이스! 점프, 점프, 점프 한 척, 한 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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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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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야, 뭐야? 한 명도 안 죽었어. 와, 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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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갑자기 갑분싸? 갑자기 갑분싸? 아, 이거 핑 때문에 애들 죽었어. 아, 너무 아쉽다. 얘들아, 형 메인 카메라다. 그렇지. 얼마 안 남았어.
안돼 고조야, 고조야. 아이고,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 잊지 않을게 고조야. 안돼. 아이고, 죽지 마라. 이번에 진짜 오른쪽 얘들아. 어때? 아 진짜 오른쪽. 내 말 믿어봐. 오른쪽. 진짜 오른쪽. 아 내 말 믿어봐 얘들아. 한 번만 가봐, 한 번만. 어 오른쪽 오른쪽 진짜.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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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엔도야 미안하다. 엔도야 미안하다. 아이고 미안하다. 담량을 치 일 킬이라니 억울해. 아니 확률상 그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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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해 엔도야. 미안해. 형 내가 안 살리고 한대. 에이에스엠알일까 에이에스엠알? 잠깐만 잠깐만, 게임 왜 이래? 야, 나 오징어 게임 룰 모르는데 어떡해? 아! 아 미안해! 왜 미안해! 야 미안해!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제발 중앙 중앙 중앙. 오오오오오오 쉣 쉣 쉣 쉣 쉣. 밀어 밀어 밀어. 아! 으, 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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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한 명 갔다. 밀어 밀어 밀고 밀고 한 번 더 밀고 한 번 더 밀고 세 번 밀고 여섯 번 밀고. 그렇지! 갔다 갔다 갔다. 아, 죽여. 둘 다 밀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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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가만히 구경하지 말고 약간 조용히 빠져. 휴, 휴식 한번 휴식 한번 쓱 해주고. 화이팅 화이팅. 이기는 팀 우리 팀 화이팅. <laughs> 얘들아 어때? 성현님 이거 이겨서 이기면 오천원. 오케이 뒤졌다. 오천원 일로와. 다 일로와. 야! 야! 으! 내 오천원이 달려있어 얘들아. 제발 제발 죽어줘. 야야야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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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얘를 밀어야지 얘를 밀어야지. 인정? 얘 밀어 얘 밀어 얘 밀어. 그렇지. 야 내가 넘겨줄게. 죽여. 넘겨줄게. 아, 너, 너 나가. 샤, 자. 재밌다? 야, 얘 못 미냐? 어, 나이스! 갔다! 일 대일! 빰, 빰, 빰. 가자, 가자, 가자. 스카야! 스카님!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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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제발, 제발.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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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그렇지! 이겼다! 그렇지!
박수! 와, 이겼다. 우승을 축하드립니다. <laughs> 와, 개 떨렸다. 와. 와, 성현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재밌었다. 아, 남은 플레이어 일 보임 모두를 죽이고 우승을 축하합니다. 총 전체 상금. 그렇지. 아, 진짜 방금 너무 떨렸다, 진짜. 와. 얘들아, 그러면은 이거 오징어 게임 하나 더 있잖아. 그러면은 한 개 다른 게임 있잖아. 새우 게임도 있지 않아? 다른 게임 해볼까? 어때? 감사합니다.